이번 시간에는 우리 틀 고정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틀 고정이라는 건 말 그대로 틀을 내가 만들어 놓고 거기에 맞춰 이제 고정을 시켜버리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그냥 엑셀을 직접 통해서 보자고요. 예제 문제를 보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데이터가 조금밖에 없어요. 제가 이거를 이만큼 범위 잡고 사람들의 데이터를 계속해서 붙여넣기, 붙여넣기, 붙여넣기 좀 할게요. 그래서 데이터를 좀 더 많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이렇게 데이터가 있다라고 해보세요. 지금 여기는 뭐 제가 복사한 거라 이름하고 이런 게 다 똑같지만 만약에 전부 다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입력이 돼 있다고 하자고요. 그랬을 때 지금처럼 이렇게 데이터가 있을 때 지금처럼 여기 요만큼 이제 볼 때는 요 위에 이제 제목이 전부 다 써져 있기 때문에 아, 이 점수가 과제네, 이 점수가 중간이네, 이 점수가 기말이네, 종합이 이 정도 점수구나, 이렇게 이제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알 수 있는데 얘네들 걸 쭉쭉 보다가 이제 내려간다고요. 내려가면 위쪽에 있던 그 제목이 보여요, 안 보여? 안 보인다고요. 안 보이니까 아래쪽으로 내려가다가 한참 보다 보면은 이게 무슨 점수지? 이거는 또 무슨 점수야? 헷갈릴 수 있다고요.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틀 고정이라는 걸 하는 거예요. 지금 이 상태에서 내가 만약에 제목을 보겠다 그랬을 때는 위쪽으로 올라가야 그 제목을 볼 수 있다고요. 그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더 불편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틀 고정이라는 이 기능을 이제 사용하는 거예요. 우리 예제 문제를 보게 되면 지금 C3셀을 기준으로 해서 틀 고정을 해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 이제 틀 고정이라는 걸 할 때는 우리가 C3번 셀, 요 셀을 선택을 해 놓고요. 우리 보기라는 곳에 가게 되면 창이라고 이렇게 있습니다. 보기에 창이요. 보기에 창에 가게 되면 우리 틀 고정이라고 있어요. 자, 요 틀 고정이요. 여기 보게 되면 아래쪽에 이제 삼각형이 붙어 있죠. 얘를 클릭해서 우리가 틀 고정이라는 거 얘를 선택해 주면 됩니다. 이곳에 보게 되면 이제 첫 행만 고정시켜라. 무조건 첫 행을 고정시켜라. 그거고요. 그 밑에 거는 이제 무조건 첫 열을 고정시켜라. 그겁니다. 근데 내가 이제 특정 위치를 내가 틀 고정을 시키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이쪽으로 틀 고정으로 그냥 들어가 주면 돼요. 자, 지금 제가 위치한 곳이 C의 3번 셀이에요. 거기서 이제 틀 고정할 거예요. 자, 지금 내가 C3번 셀을 선택하고 틀 고정을 했습니다. 자, 어떻게 되나 보세요. 지금 이 상태에서 제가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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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게 되면 이 제목들이 움직여요, 안 움직여? 안 움직여요. 지금 1행하고 2행 있죠? 이 두 개의 행을 제가 고정시킨 거예요. 그래서 내가 밑으로 아무리 내려가도 이 제목들은 항상 표시가 되게끔 그렇게 이제 만들어 주는 거예요. 자, 또 보세요. 제가 이 데이터들이 지금처럼 이렇게 있는데 과제다, 중간이다, 기말이다, 종합이다 해서 이 점수들을 제가 옆으로 옆으로 계속 복사 좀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복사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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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갔어요. 지금 보세요. 지금 그 상태에서 제가 오른쪽으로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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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가도 어디는 계속 나타나요? 이 학번은 계속해서 표시가 되죠. 이게 이제 틀 고정이요. 자, 제가 아까 틀 고정을 할 때 C의 3번 셀 얘를 선택해 놓고 우리 틀 고정을 했다고요. 그랬을 때 내가 선택한 그 셀을 기준으로 해서 위쪽, 위쪽, 위쪽과 왼쪽이요. 왼쪽 위. 내가 현재 위치한 그 셀의 왼쪽과 위쪽이 전부 다 고정이 돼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틀 고정은 내가 선택한 셀 그곳을 기준으로 해서 어디하고 어디가 고정이 된다. 왼쪽 위가 고정이 된다. 그거 잘 기억하셔야 돼요. 지금처럼 이렇게 데이터가 여러 개 있을 때 제가 오른쪽으로 쭉쭉 이동을 해요. 이동을 하게 되면 학번은 고정이 됐죠. 근데 이 사람, 이 학번을 가진 사람이 누구였지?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그럼 내가 이름까지 만약에 고정시키겠다 그랬을 때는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 지금처럼 여기 D의 3번 셀 있죠? 이 셀을 기준으로 해서 틀 고정해달라. 그렇게 해주면 돼요. 그러면은 내가 선택한 이 셀을 기준으로 해서 왼쪽과 위쪽에, 왼쪽과 위가 고정이 된다 그랬죠? 그러면 이제 왼쪽에 보게 되면 학번도 있고 이름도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화면상에 이제 계속 나타나요. 그리고 위쪽은 이 셀의 기준으로 위쪽은 요 제목이 있는 줄이고요. 그래서 다시 틀 고정 한번 해볼게요. 자, 틀 고정에 들어가서 일단 틀 고정 해놨던 거 취소 먼저 시키고 그 다음에 다시 틀 고정 들어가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오른쪽으로 쭉쭉 이동하게 되면 지금처럼 학번하고 이름이 고정되어 있죠. 그리고 밑으로 쭉 내려가도 지금 첫 번째 이 학번이다, 이름이다, 중간이다, 기말이다 해서 이런 제목들도 그냥 그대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요게 이제 틀 고정이에요. 요게. 만약에 내가 이렇게 틀 고정 시켜놓고 인쇄를 했어요. 그때 인쇄했을 때는 이 틀 고정이 적용이 안 돼요. 지금 우리가 메뉴 찾아간 게 지금 보기라는 메뉴 찾아갔죠. 화면상에 볼 때만 틀 고정시켜주세요. 그거예요. 우리 앞에서 했던 이 확대 축소도 있죠. 얘도 우리 보기라는 메뉴에 들어갔잖아요. 내 눈에 볼 때만 확대하고 축소해주세요. 내 눈에 보일 때만 틀 고정을 해주세요. 그거예요. 확대 축소가 됐든 틀 고정이 됐든 이런 거는 인쇄랑은 관계가 있다 없다? 없다. 그냥 내가 화면상으로 볼 때만 그렇게 확대 축소하거나 틀 고정을 해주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 해당 내용 좀 보자고요. 자, 틀 고정이다. 그러면 이제 데이터의 양이 많은 경우 특정 행이 됐든 특정 열이 됐든 그런 것들을 고정시켜서 셀 포인터가 어디에 가든 관계없이 화면에 항상 표시되게 할 때 사용하더라. 주로 제목 같은 것들 고정시키더라.
이렇게 틀 고정해 놓게 되면 그거는 인쇄 시 적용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인쇄랑은 아무 관계가 없더라. 틀 고정을 실행하게 되면 현재 내가 위치한 셀 포인터의 왼쪽 위에 있는 것들이 전부 다 고정이 된다. 첫 행이나 첫 열만 고정시키려고 하면 이제 보기라는 메뉴의 창에 틀 고정에 들어가서 첫 행 고정 아니면 첫 열을 고정하겠다라고 선택을 하면 되더라. 그리고 틀 고정 구분선은 위치를 변경할 수 있다, 없다? 없다. 변경을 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지우고 새로 해야 된다. 그 전에는 위치를 바꿀 수가 없더라 라고 이렇게 특징이 있습니다. 틀 고정도 시험 문제 엄청나게 자주 나옵니다. 엄청나게 자주 나오니까 이것도 직접 실습해 보시고 특징들 꼭 기억하시고 지나가세요. 틀 고정할 때는 왼쪽 위에요. 셀 포인터 기준 왼쪽 위. 자, 창 나누기다 라고 하게 되면 말 그대로 창을 나눠주는 거예요. 하나의 워크시트에서 이제 여러 개 창처럼 그렇게 볼 수 있게 우리가 창을 나누는 그런 기능을 보고 얘기합니다. 자, 지금처럼 이렇게 엑셀 데이터가 있을 때 우리가 창 나누기를 할 거예요. 그때 예제 문제를 보니까 E의 4번 셀을 기준으로 해서 창 나누기를 실행해라 라고 돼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E의 4번 셀, E의 4번 셀이 지금 요 셀이죠. 요 셀을 먼저 선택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우리 보기라는 메뉴에 가게 되면 지금처럼 창이라고 있고 그곳에 우리 나누기 하고 있습니다. 자, 요 나누기만 클릭만 해주면 돼요. 지금 제가 선택한 그 셀이 지금 여기에요. E의 4번 셀이 여기인데 지금 나누기, 창 나누기 된 거 보세요. 창 나누기 그 선이 어디 생겼어요? 지금 내가 선택한 그 셀을 기준으로 해서 왼쪽 위에 생긴다고요. 그 창 구분선이. 지금 요거 보면 이제 뭐가 생각나요? 우리 틀 고정이 생각나죠? 틀 고정도 내가 선택한 그 셀 위치를 기준으로 해서 왼쪽 위에 생긴다 그랬어요. 이 창 나누기도 마찬가지요. 이 창 나누기도 내가 선택한 그 셀을 기준으로 해서 왼쪽 위에 그 구분선이 생긴다. 그것만 잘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창 나누기랑 우리 틀 고정이랑 왼쪽 위가 똑같아요. 이렇게 이제 창 나누기를 했을 때 지금 이제 창이 총 4개가 된 거예요. 여기 창 하나, 여기 창 하나, 그리고 요 아래 창 하나, 요 아래 또 창 하나 해서 창이 4개가 된 거예요. 이렇게 이제 4개 창을 가지고 이제 작업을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겁니다. 얘는 이제 언제 쓰냐? 데이터 양이 많아서 내가 보고자 하는 그 필요한 데이터를 한 화면에 전부 다 보기 어려울 때 창 나누기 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만약에 내가 움직이게 되면 지금처럼 요 데이터 똑같은 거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내려가게 되면 이렇게 되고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뭐 오른쪽으로 더 가겠다, 왼쪽으로 더 가겠다, 그렇게 해도 마찬가지고 여기서도 요 데이터를 위로 올릴 수도 있고요. 이렇게 따로따로 창을 따로따로 움직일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도와주는 게 우리 창 나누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여기서 과제다, 중간이다, 기말이다 뭐 해서 이렇게 범위를 잡으면 어차피 여기 있는 데이터, 여기 있는 데이터 다 똑같은 데이터거든요. 다 똑같은 데이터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처럼 이곳을 범위 잡으면 지금처럼 똑같이 이쪽에서도 범위가 잡힌다고요. 그리고 내가 여기서 범위를 이렇게 잡아도 여기도 같이 잡히잖아요. 해서 하나의 데이터를 이렇게 여러 개 창으로 나눠서 같이 이제 보면서 작업할 수 있게 그렇게 도와주는 게 우리 창 나누기라는 겁니다. 만약에 이 창 나누기를 내가 해제하고 싶다 그랬을 때는 우리 보기라는 메뉴에 보게 되면 이제 창이라고 있고요. 여기서 나누기가 지금 선택이 돼 있죠. 이 나누기를 한 번만 더 클릭해 주면 돼요. 그럼 창 나누기가 취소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H9번이요. H9번 요 셀에서 제 창 나누기 한번 해볼게요. 자, 보기라는 메뉴에 들어가고요. 우리 창 나누기, 나누기라는 거 선택해 주면 되죠. 그럼 제가 지금 이 셀을 선택했으니까 지금 H9번 셀, 이 셀을 기준으로 해서 왼쪽과 위에 창 구분선이 생기는 거 맞죠? 지금처럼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 창 구분선이라는 거는 우리가 마우스로도 드래그해서 이동시킬 수 있어요. 그리고 왼쪽도 마찬가지로 지금처럼 이렇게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창 나누기는 이 구분선을 우리가 마우스로 이동을 시킬 수 있는데 우리 틀 고정한 거 있죠? 틀 고정한 거는 마우스로 이동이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틀 고정하고 창 나누기 가장 큰 차이점이 이런 거다. 이것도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해당 내용 좀 보자고요. 자, 내용을 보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데이터의 양이 많아서 필요한 데이터를 한 화면으로 보기 어려운 경우에 창 나누기를 이용해서 서로 떨어져 있는 그런 데이터들을 한 화면에 전부 다 표시해서 볼 수 있게 해주는 게 우리 창 나누기요. 창 나누기도 틀 고정이랑 똑같이 현재 셀 포인터의 위치를 기준으로 왼쪽 위에 구분선이 표시가 되더라. 이렇게 해서 창 나누기 하고 인쇄를 해도 인쇄 시에는 적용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해서 셀 포인터의 위치에 따라서 수직으로 우리가 창 나누기를 하거나 수평으로 하거나 수직 수평 이렇게 분할이 가능하더라. 그럼 틀 고정이랑 비교했을 때 좀 다른 게 있어요. 뭐가 달라요? 창 구분선을 우리가 마우스로 드래그할 수 있다는 거. 틀 고정은 안 됐죠. 근데 창 나누기는 그 구분선을 드래그해서 내가 그 위치를 움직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게 창 나누기다라고 잘 정리하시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